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 삼천당 제약입니다. 자, 드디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략해 드린 거 벌써 팔십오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이 달성이 되었네요. 자, 함께 공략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십이월 달 여러분들에게 줄기차게 얘기 드렸습니다. 눌릴 때에도 여러분들에게 공략 자리라고 말씀드렸고, 십이월 마지막 거래일 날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삼천당 제약에 대해서 이 가격까지 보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매수 포지션입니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이 강조했습니다. 자, 그리고 결국에는 멋지게 반등에 성공하면서 공략자리 기준으로 무려 팔십오 퍼센트 수익 달성시켜 드렸습니다. 물론 그 밑에서 여러분들 공략하셨다면 더 많은 수익 챙겨가셨을 텐데, 결국에 중요한 건 그만큼 수급이 뒷받침이 되는 종목군들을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공략하느냐, 이게 결국에 중요한 키포인트였다라는 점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종목 결국에는 삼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 돌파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삼천당제약 추가적인 매도짜리 저희는 오십만 원으로 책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오십만 원까지 지켜봐야 될 것이며, 그리고 지금이라도 매수 가능한지 여부 여러분들에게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어디를 통해서, 저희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팔일삼 칠칠육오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지금 말씀드렸던 이 삼천당제약 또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공략 대행 자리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우리가 또 제이의 삼천당 제약이 될 수 있는 종목은 어떠한 종목군들을 공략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하나씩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지만 사실 삼천당제약 저는 사실 여러분에게 진짜 많이 기회를 드렸습니다. 왜 감히 자신있게 얘기를 드리냐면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삼천당제약 저희가 십이월 달에 마지막 거래일날 여러분들에게 매집 포지션 가능한 이유 어디까지 지켜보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설명을 드렸지만, 사실 그 이후에도 저희는 일월 달에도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렸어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최근에 삼천당 제약이 포함된 동영상을 체크해보면은 일월 이십오일, 일월 이십이일, 그리고 일월 십칠일, 그리고 일월 십사일, 일월 오일, 즉 꾸준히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식으로 뭐 해드렸어요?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상 녹화해드렸습니다. 물론 일월 달에만 있는 게 아니라 십이월 달에도 역시나 마찬가지였어요. 그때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십이월 이십사일, 이십일일, 십일, 십일, 칠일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삼천당제약 강조를 했다라는 거예요. 최근 두 달 동안에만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열 번 이상, 열 번 넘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왜? 결국에는 이렇게 여러분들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다만 아쉽다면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 관점을 말씀드리지 못하니까 저희 어디에 오셔서, 소통방에 오셔서 이 종목군들에 대한 실시간 대응 관점, 대응 자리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진행하시면 되는지 다 공개해 드렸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지금 계속해서 상승 포지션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디에서 다시 또 공략을 해야 될 것인지, 고유, 보유를 하고 있다면 어디에서 대응을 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도 역시나 여러분들 쉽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이미 저는 말씀을 드렸죠. 이제 사십만 원 그리고 이제 오십만 원을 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눌리게 된다라면 다시 한번 사십만 원이 맥점이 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오십만 원까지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대응 구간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인데, 중요한 건 이제 당장 내일 이 종목이 또 어떻게 흘러가는지, 만약에 우리가 또 매수를 고민한다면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또 여러분들이 주목해 보셔야 된다라는 점을 또 한번 상기시키고자 한다는 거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기가 힘드시다면 저희랑 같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자, 삼천당제약 추가적으로 이제 좀, 어, 기본적인 부분들, 기술적인 부분들 중에서 이제 좀 수급적인 측면들이 형성이 될 수 있는 모멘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사실 뭐 아시겠지만 삼천당제약이 최근에 상승 모멘텀을 키울 만한 직접적인 이슈가 만들어지는 거는 한 가지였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삼천당제약이 비만 치료제에 도전을 한다라는 부분들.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삼천당제약이 말 그대로 먹는 위고비, 먹는 위고비를 만들었겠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일본에다가 판매를 하겠다라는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사실 지난주부터 어떻게 됐어요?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과정에서 상대적으로 상승 포지션을 형성해 줄 만한 모멘텀 연출된 부분들 맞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얘기를 드렸듯이 일본, 결국에는 일본에 대한 모멘텀이 상승 포지션을 키웠다라는 점인데, 과연 이 수급이 이제는 어디까지 이어질 것이냐, 어디까지 형성이 될 것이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삼천당제약 앞으로 기대감 여전히 큽니다. 여전히 커요. 물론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이천삼십이 년 전망치가 지금 현재 매출액 천억 원대에 이천억 원대에서 무려 일조가 넘는, 못해도 다섯 배, 열 배가 될 수 있는 이러한 포지션의 변화, 그리고 역시나 영업이익도 지금 지난 이천이십이 년 백억 원대를 제외하고 매년 두 자릿수를 기록하던 매출액 영업이익은 무려 칠천억 원대까지 정말 큰 급성장이 될 포지션이 연출이 될 수 있다라고 현재 시점에서 증권 투, 증권사에서 계속해서 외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물론 좋습니다. 근데 이게 이천삼십이 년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먼 미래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라는 거예요.
여전히 지금 시점에서 삼천당제약을 들고 가야 되냐 라는 포지션의 움직임을 본다면 저는 말 그대로 yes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전히 들고 가는 포지션 맞습니다. 무엇보다 현재 시점에서 가장 긍정적인 시그널 중에 한 가지는 뭐냐? 수급입니다. 외인들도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 포지션이 형성이 되었는데 여기에 기관까지 뒷받침이 됩니다. 특히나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외인들의 매수세와 더불어서 금융투자의 기관들까지 플러스가 되니까는 상대적인 움직임들이 어때요? 정말 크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아직 삼천당 제약이 뭐 말 그대로 소위 말해가지고 알테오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셀트리온 뭐 이러한 아성을 무너뜨리기에는 당연히 시간이 필요하겠지만은 곧 삼천당제약 시총 최상위에서 이제 십 조, 시총 십 조도 이제 불가능하지 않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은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전히 외인들과 기관들의 수급이 뒷받침이 되고 있는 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다시 내가 공략을 한다면 어느 시점에서 공략을 해야 되냐, 이 부분들이 결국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고, 이 부분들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기가 힘들다면은 한번 저희랑 같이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함께 입장하시는 포지션의 흐름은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해결이 된다. 이렇게 또 한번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공일공 팔일삼 칠칠육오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강조해드리는 저희의 소통방은 뭐가 그렇게 좋냐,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자, 군말할 것 없이 그냥 일단 정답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 여러분들에게 정말 꾸준히 수익을 챙겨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자신있게 얘기를 먼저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내용들이 뭐냐, 실질적으로 당일, 당일 공략, 아, 당일 수익을 추천드린 종목군들 중에 수익이 난 종목군들에 대해서 저희가 정리를 합니다. 매일매일. 그래서 월요일 날에도 이만큼의 상승 종목군들 수익 챙겨드렸고, 지난주 금요일 날, 목요일 날, 수요일 날 할 것 없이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는데, 중요한 건 진짜 이 종목군들이 수익이 나는지 안 나오는지는 여러분들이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한번 직접 경험해 보시라는 거예요. 왜 이러한 종목군들을 잡는지, 그리고 잡았을 때 어디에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러면 이러한 종목군들이 왜 이렇게 변동성을 만들어 줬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오셔서 직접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말 그대로 진짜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공략해 드렸던 종목군들 당일 추천드려서 무려 세 개나 일단은 일 차적으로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사실 이것만 있진 않겠죠. 더 많은 종목군들이 있다고요. 그리고 이러한 종목군들이 여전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저희 어디를 통해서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매수와 매도 사인이 나간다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도 역시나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종목군들 그리고 실질적으로 대응했던 종목군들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이 종목이 실질적으로 일월 이십칠일 날 오전장의 움직임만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여덟 시 오십 분에 여러분들에게 그래피라는 종목 시초가 추천드렸습니다. 보이시죠? 그래피 시초가에 드렸습니다. 여덟 시 오십 분에. 그리고 그래피라는 종목 저희가 언급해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실질적으로 느끼시는 분들이 뭐라고 답변을 하시는지. 그리고 여러분들도 오셔서 이렇게 뭐 하실 수 있어요? 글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십이일 추천 종목 삼미금속으로 삼십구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고, 그리고 오늘 추천드렸던 그래피로 삼 퍼센트 일 차 수익 챙겨드렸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저희가 또 얘기 드렸어요. 매수도 가능하다. 일 차 매도하지만 매수가 대비 상승 구입 구간이지만 지금도 추가적으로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 드렸다고. 그리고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일월 육일 추천드린 서진 시스템 삼십이 퍼센트 수익. 종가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일월 십삼일 추천드린 세아 메카닉스 오십팔 퍼센트 수익. 그리고 전일 추천 종목 피플바이오 오 퍼센트 수익. 그리고 추천 종목 나갔고요. 그리고 시초가 종목 그래피 구 퍼센트 수익. 그리고 보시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는 직접 경험해 보시라는 거예요. 추천드리고 이십 분도 안 돼가지고 수익 챙겨드렸잖아요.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뭐 해드려요? 감사 후기 만들어 주시잖아요. 그리고 또 수익 추천드렸고 유디엠텍입니다. 그리고 이십 일 추천드린 유진 매수가 대비 십구 퍼센트 수익. 이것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다 드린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이렇게 추천 종목 우진입니다. 이렇게 다 잡아드렸다고요.
그리고 보시라고요. 십구 퍼센트 수익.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힘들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꾸준히 여러분들에게 공략자리, 추천자리 다 잡아드리잖아요. 그리고 캐리, 오늘 추천 종목 이렇게 다 잡아드리잖아요. 그리고 이십일일날 추천 종목 비큐 십이 퍼센트 수익. 이것도 시초 종목으로 드린 종목이죠. 이러한 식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오전장에 매수 포지션, 매도 포지션 다 잡아드린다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종목군들 중에서 추천 종목도 있고 시초가 종목도 있고 종가 종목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만 하면 돼요. 시초가 종목이 있고요, 추천 종목이 있고요, 종가 종목이 있기 때문에 내가 오전장에 시간적인 여유가 된다 그럼 시초 종목과 추천 종목 잡으시면 되고, 오후장에 내가 시간이 된다 추천 종목과 종가 종목 잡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리고 진짜 돈이 벌리는지 안 벌리는지 오셔서 경험해 보시라고요. 삼천당 제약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군들을 어떻게 공략하셔야 되는지, 왜 수익이 나는지 오셔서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입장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다고요. 공일공 팔일삼 칠칠육오로 문자 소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된다고요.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같이 돈 버십시다. 자, 실질적으로 같이 하신 분들이 남겨주신 후기입니다. 후기. 후기. 보세요 한번. 감사합니다. 이렇게 큰 수익을 받아볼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진작에 할 걸 그랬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한테도 이, 이런 수익 결과가 따라오네요. 기쁘네요. 감사합니다. 자, 매달 이자 빚 때문에 힘들었는데 자유롭게 숨쉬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단비 감사합니다. 사실 처음이라 걱정이 많았는데 결과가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결과를 보고 나서는 고정관념이 사라졌습니다. 다 보시라는 거예요. 무엇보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같이 하시고 함께 결과물을 만들어 가셨는지 보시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이게 여러분들의 미래가 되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고요. 포기할까 수십 번 고민하던 순간 우연히 알게 된 덕분에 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으로 계좌에 웃음 찾아왔고 마음도 함께 치유됐습니다. 다른 거 떠나서 그냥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고 나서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들 고마워하고 계십니다. 이젠 여러분들 차례가 됐습니다. 공일공 팔일삼 칠칠육오 문자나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의 미래를 한번 저희에게 맡겨보시면 좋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빨리 오세요.